안녕하세요, 파머비입니다. 오늘은 삼 점 이사 리그 스타터 빌드 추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기 없는 빌드도 충분히 훌륭한 빌드들이 많지만 그 중에 스타터로서 맨땅에서 시작하기 적합하면서 특별한 장점이 있는 빌드들로 list up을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스타터 빌드로 선정을 하면 한 빌드를 좀 오래 플레이하면서 빌드업하는 재미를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 고점이 좀 높지만 빌드업이 어려운 빌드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충격파 토템 하이로펀트입니다. 어, 일단 충격파 토템 같은 경우에 초반 빌드업이 어려운 대신에 중후반, 후반에 강력한 보스 딜로 고점이 높은 빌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격 쪽에서는 번개화살로 시작을 해서 회오리 사격으로 넘어가는 이 데드아이. 근데 사실 번개화살에서 회오리 사격으로 넘어가는 빌드는 번개화살까지는 괜찮을 수가 있는데 회오리 사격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사에서 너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스타트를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특별 티어입니다. 일단 뉴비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빌드는 맹독성비 패스파인더입니다. 저도 실제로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 맹독성비로 스타트를 하기도 했고 굉장히 오래전부터 국밥 스타터 빌드로 자리매김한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빌드업 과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초반에 게임을 알아가면서 플레이하기에 적합한 빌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밀리 추천입니다. 사실 밀리 빌드가 스타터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시작을 하고 싶다면 뼈박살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거넛 또는 슬레이어로 가장 플레이를 많이 하고요. 다음은 이 티어입니다. 사실 이렇게 티어를 나눠 놓기는 했지만 어떤 빌드든 간에 다 각자의 장점이 있고 잘하는 파밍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굳이 티어를 나눈다면 이 정도가 아닐까 하고 list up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이 티어 아래쪽에 보시면 폭발덫, 화염덫이 있습니다. 사보추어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 덫 종류의 일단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스킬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덫을 던지고 그 다음에 덫이 폭발하면 데미지를 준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에 따라서 delay가 좀 생기겠죠. 그래서 취향이 좀 갈리는 편이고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맨땅에서 스타터 하면서 링크만으로도 충분히 딜이 잘 나오고 보스 딜이 굉장히 강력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덫 빌드의 특성상 매핑이 좀 불편할 수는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폭발덫과 화염덫을 가장 아래 뒀고요. 여름덫이 살짝 위로 올라와 있는데 얘는 왜 살짝 올라와 있냐면은 얘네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매핑이 좀 편한 편이에요. 그래서 얼음덫을 살짝 위로 올려놓았고요. 얘네들은 일단 투자를 하면 할수록 어, 빌드 포텐도 높은 편이고 액트부터 진행함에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하기에 좋은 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독지방덫이 있죠. 독지방덫은 지진덫과 방열덫을 사용하는 빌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열덫은 매핑용이고 지진덫은 보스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스 또는 이제 딜이 좀 부족할 때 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른 빌드에 비해서 매핑이 좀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좀 점점 더 util성도 챙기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덫 빌드들의 특징이 보스들이 잘 나온다. 하지만 독지방덫 같은 경우에는 매핑도 좀 수월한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덫 빌드들이었고요. 덫 빌드들의 이제 특징은 빌드업이 수월하고 보스들이 잘 나온다. 그런 강점을 이용한 파밍을 하고 싶다면 덫 빌드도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이에이비 엘리멘탈리스트입니다. 이에이비는 폭발화살 쇠뇌를 말하는 거고요. 폭발화살을 쇠뇌로 사용하는 토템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빌드의 가장 큰 특징은 딜이 들어갈 때까지의 delay가 굉장히 길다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토템을 설치하고 그 토템에서 폭발화살이 나가고 그 폭발화살이 몬스터한테 히트를 하고, 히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이 폭발화살이 쌓여야 터집니다. 근데 그 쌓인 상태로 터지는데 그것도 점화로 디피에스를 넣기 때문에 지속 피해예요. 이렇게 삼 단 delay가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티어 꼭대기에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만큼 디피에스가 잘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약하고 맵 클리어가 다른 직발 스킬보다는 상대적으로 답답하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보스 딜에 굉장히 특화된 빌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빌드업 과정 자체는 엘리멘탈리스트로 액트를 미는 만큼 굉장히 수월한 편이고 빌드 포텐 또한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이 이 티어 꼭대기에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일 티어입니다. 일 티어는 제가 리그를 준비하면서 괜찮다고 생각하거나 추천받은 빌드를 너프나 버프 상황을 고려해 추려낸 세 가지 빌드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BAMA-가디언입니다. BAMA-가디언은 생소한 분들도 있을 텐데 변성 전멸화살과 거울화살을 사용하는 소환수 빌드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는 이 분광분신이 디피에스가 이십오 퍼센트 증폭되는 버프도 받기 때문에 좀 더 괜찮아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액트 진행 같은 경우에는 오 점입니다. 다음 시즌에 가디언 일 차 전직 광휘의 파수꾼, 금쪽이라고 불리는 녀석이 너프가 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다음은 보스딜입니다. 일단 소환수 빌드이기도 하고 포격 분신의 화살은 샷건 메커니즘까지 있기 때문에 보스딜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 점을 주었습니다. 매핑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활 스킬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클리어가 좋은 편이라 사 점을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세팅 편의성인데요. 세팅 편의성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초반에 변성챔을 구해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고 소환수 빌드인데 공격 빌드예요. 그래서 빌드에 대한 딜 스케일링 자체도 좀 일반적인 빌드에 비해서는 좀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세팅 편의성이 낮은 편이라 일 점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빌드 포텐입니다. 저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고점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삼 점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생존입니다. 생존은 노드 자체를 소환수 관련된 노드만 찍으면 되기 때문에 노드 자율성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생존 위주로 노드를 찍어서 생존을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 점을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조작 편의성인데요. 일단 스킬 자체도 두 개를 써야 되죠. 점멸화살과 거울화살을 써야 하는데 모독과 곡물, 그리고 저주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 버튼 수 자체가 좀 많은 편이고 조작 편의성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라 일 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도합 이십삼 점의 점수를 얻었고요. 추천 파밍으로는 매핑에는 탐험, 그리고 컨텐츠로는 탐험 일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핵블지 사보추어입니다. 사슬 폭발 지뢰이고요. 적한테 저주가 걸린 상태로 사슬 폭발을 지뢰로 사용해서 터트리면 딜이 들어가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액트 진행. 액트 진행은 삼 점입니다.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지만 느린 편도 아니기 때문에 삼 점을 주었고요. 보스딜. 일단 지뢰 빌드이기 때문에 보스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훌륭한 편이죠. 그래서 오 점을 주었습니다. 매핑. 지뢰라고 하더라도 오토 타겟팅이에요. 바닥에 깔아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타겟팅이 돼서 터뜨리기 때문에 저주가 걸린 적을, 그래서 굉장히 수월한 편이라 오 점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팅 편의성. 세팅 편의성은 일단 적한테 저주가 걸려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스킬만 바로 사용하면 스킬이 나가진 않기 때문에 그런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어려운 것은 없기 때문에 삼 점을 주었습니다. 빌드 포텐은 사실 자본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더 강해질 수 있지만 어느 순간에 투자를 할 의미를 못 느낄 정도로 딜이 잘 나와요. 그래서 포텐 자체는 높은 편이기 때문에 사 점을 주었습니다. 생존은 초반에 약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 빌드업 과정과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핵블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생존이 뛰어난 편은 아니고 이 녀석들이 하는 파밍을 보면 대충 보스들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보스런 위주로 진행을 하면 좋은데, 보스들이 이제 뭐 장판이라든지 아니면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스킵하면서 빠르게 잡기 위해서 딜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초반에는. 그래서 생존은 일 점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조작 편의성입니다. 조작 편의성은 원래도 쉬운 편이긴 하지만 다음 시즌에 지뢰 mastery에 이동 시 지뢰가 폭발하는 그런 mastery도 추가가 되고 그럼에 따라서 오 점을 주었습니다. 종합점수 이십육 점을 획득을 했고요. 추천 파밍으로는 초반에 탐험을 진행을 하고 매핑에서 디피에스가 잘 나오기 때문에 성역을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을 맞춘 다음에 성역을 들어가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파밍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다음은 연쇄 디디 네크입니다. 연쇄 반응의 시체 폭발이라는 변성gem을 사용하는 빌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Elementalist와는 다르게 이거는 히트딜로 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메커니즘이 좀 다릅니다. 시체 폭발을 한번 쓰면 여덟 번까지 시체가 폭발하면서 일종의 샷건 데미지 느낌으로 그런 빌드라고 보시면 되고, 액트 진행은 일단 네크로 미는 만큼 종락시소로 밀면 굉장히 편하죠. 이제 잘 미는 액트 스킬이기 때문에 사 점 오 점을 주었습니다. 보스 딜은 삼 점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연쇄 디디는 모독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시체 폭발을 해야 되는데 보스가 좀 움직이는 경우에는 막 빗나가는 경우도 있고 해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디피에스 자체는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삼 점을 주었고요. 매핑은 사 점을 주었습니다. two 버튼이기는 하지만 회전 속도를 땡겨서 매핑을 진행을 하면 가속도 축복 보조로 사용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매핑도 좀 빠른 편이라 사 점을 주었습니다. 세팅 편의성은 오 점인데요. 일단은 all rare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세팅이 가능하고 육 링크만 있으면 굉장히 tanky하면서도 맨땅에서 시작하기 굉장히 수월한 편이라 오 점을 주었습니다. 빌드 포텐 같은 경우에는 히트딜이기 때문에 좀 더 높을 수는 있지만 다른 메커니즘으로 변경해서 빌드를 바꾸는 게 아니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 삼 점을 주었고요. 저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존도 링크 파워와 ascendancy가 굉장히 파워가 강력하기 때문에 노드와 아이템에서 충분히 방어적인 기제를 많이 챙길 수가 있어서 오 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조작 편의성은 기본적으로 two 버튼이에요. 그래서 삼 점을 주었습니다. 종합점수 이십칠 점 오 점을 획득을 했습니다. 추천 파밍으로는 일단은 시체를 폭발시키는 거기 때문에 시체가 많이 나온 컨텐츠 위주로 초반에 진행을 하는 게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역병이나 탐험으로 매핑을 진행하시고 컨텐츠로는 역병지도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점 이사 리그 스타터 빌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스타터를 좀 보수적으로 선정한 것 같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스타터를 잠시 거쳐가는 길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누군가에게는 또 피오이와의 첫 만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선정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BAMA-가디언으로 스타트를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의 스타터 빌드 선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